할렐루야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, 좋은 아침입니다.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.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5장 8절입니다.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. 오늘의 큐티 제목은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입니다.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을 본 사람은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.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너무 강렬해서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. 또 디모데전서 6장 16절에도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도 없는 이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에서 그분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지성소로 정하셨고 1년에 단 한 번 제사장이 휘장을 통과해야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그나마 죄를 지은 대제사장은 그 안에서 살아나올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는 순간 하나님은 그 휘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으셨고 그 찢어진 휘장 밖으로 하나님은 세상으로 나오셨습니다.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은 지성소 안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시고 거처를 우리 몸 안으로 옮기셨습니다. 이제는 우리 몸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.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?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이제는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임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오늘 말씀은 강조하고 계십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빛은 여전히 너무나 강렬해서 사울처럼 영광의 빛을 보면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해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해보다 훨씬 더 강렬하시기 때문입니다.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배가 고프고 목마른 심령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. 어두운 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. 그리고 너희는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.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.
하나님은 지금도 사람들과 만나주기를 원하시며 하나님과 진심으로 교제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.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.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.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갈망이 불일 듯하게 일어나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매일 만나고 볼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길 소망합니다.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늘 마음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참 신앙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